아직도 수면제 드시나요? 그거 뇌를 망가뜨리는 지름길입니다. 잠을 못 자면 뇌에 쓰레기가 쌓여서 치매 위험이 삼십 퍼센트나 폭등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 당장 해결해야 합니다. 자, 지금 화면을 두 번 톡톡 터치해서 이 영상을 저장해 두세요. 오늘 밤부터 딱 세 가지만 따라하면 수면제 없이도 기절하듯 잠듭니다. 첫째, 손목 안쪽 여기 신문혈입니다. 마음의 문을 여는 혈자리인데요. 여기를 십 초간 꾹 눌러주면 흥분된 뇌가 즉시 진정됩니다. 지금 한번 눌러보세요. 시원하죠? 둘째, 하버드 의대가 검증한 사칠팔 호흡법입니다. 사 초간 숨을 마시고 칠 초간 숨을 참고 팔 초간 후 하고 뱉으세요. 부교감 신경이 켜지면서 강제로 수면 모드가 됩니다. 셋째, 내일 아침엔 무조건 햇볕을 십 분만 쬐세요. 밤에 나올 멜라토닌이 지금 예약됩니다. 오늘 밤은 약 대신 이 방법으로 꿀잠 주무세요. 건강하고 싶다면 구독.